최신 갤럭시탭 S eleven WiFi 전용 모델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최고의 태블릿입니다. 십일 인치 D-AMOLED 투 엑스 화면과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어 영상 감상이나 필기, 작업 모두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Artlist dot i o.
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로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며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로 최대 이 테라바이트 확장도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슬림한 무게와 방수 방진, 아이피 육십팔 기능으로 휴대성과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은 필기감이 뛰어나고 AI 기능이 탁월하다고 평가하며 화질과 화면 밝기, 속도에 대해 매우 만족하는 반응이 많습니다. 다양한 부가 기능과 호환성도 뛰어나 일상과 업무 모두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